현재 시험 제도하에서는요, 암기가 합격과 불합격을 가르는 가장 기본적인 기준이 되는 것 같아요. 암기 능력을 선천적으로 가지고 태어난 사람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수험생들의 암기 공부 스타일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아하, 이 사람은 단기 합격생이다. 아이쿠, 저 사람은 장수생이네 라고 하는 것을 딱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30여 년 동안 수험생들하고 같이 생활하면서 얻은 생생한 경험에서 온 노하우입니다. 오늘은 이 노하우를 바탕으로 수험생 스스로가 장수의 길에서 벗어나 단기 합격의 길을 갈 수 있도록 하는 며느리에게도 안 알려주는 비법을 전하고자 합니다. 장수생으로 가는 첫 번째는 완벽 추구에 있습니다. 옛말에 지나치면 부족함만 못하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진리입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잖아요. 그걸 모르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수험생이 되면 완벽해야 된다고 미친 짓을 하기 시작합니다. 너무 지나쳐요. 시간표를 짜더라도 여유를 줘야 되는데, 계획표를 짜더라도 여유를 줘야 되는데 여유가 없습니다. 지나칩니다. 분단위 시간 단위로 짭니다. 몇 분에 일어나고, 몇 분에 양치질하고, 몇 분에 운동하고, 몇 분에 밥 먹고, 몇 분에 똥 싸고, 몇 분에 공부하고, 몇 분에 운동하고. 돌아오는 거는 자책뿐이죠. 뷰응신 이것도 못 지키고 쓴 거는 시간이죠. 멀리 가버린 시간. 장수의 길이 보이지 않습니까? 공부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 페이지, 첫 번째 장, 모든 게 어렵습니다. 왜? 처음은 다 어려워요. 말 첫 떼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애기 첫걸음 거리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자동차가 첫 번째 바퀴가 굴러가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고단을 놓고 가지 못하고 저단으로 시작을 해서 가야 됩니다. 공부도 마찬가지. 책의 첫 단원 첫 페이지는 어렵습니다. 왜? 뒷부분을 전부 응축해서 그걸 가지고 풀어나가게 해야 되기 때문에 첫 단원에서 많은 이해를 시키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거 어려워요. 그걸 알아야 돼요. 근데 그거를 끝까지 완벽을 추구하다 보면 시간을 다 낭비하고 중도에 포기를 하고 그 책은 헌책방으로 하고 깨끗해염 라고 하는 댓글만 남습니다. 그걸 넘어가야 돼요.
우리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공부했던 걸 생각해 보세요. 그때 몰랐던 거 지금 다 압니다. 누가 가르쳐 줬나요? 지나니까 알아요. 공부도 첫 단원 1페이지 넘어가고 넘어가고 다시 돌아오면 자연스럽게 알게 돼 있습니다. 모르는 건요? 버려야 됩니다. 버리고 보세요. 왜? 시험에 한 과목에 커트라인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커트라인은 대개 60점에서 80점대가 커트라인이에요. 그 얘기를 거꾸로 얘기하면 한 권의 책에서 60%, 80%만 암기해 놓으면 너는 100% 암기한 걸로 인정해서 자격자로 봐주겠다, 그런 얘기잖아요. 그럼 공부할 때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요? 60%까지만 공부하면 되니까 나머지 40%는 버리라는 얘기잖아요. 버려야 돼요. 찢어 버려야 돼요. 심하게는 50%까지만 해도 됩니다. 왜? 50%를 해도 60%, 70%, 80%를 메꿀 수가 있거든요. 뭐 가지고? 찍기 있잖아요. 이게 바로 운이라는 것입니다. 운빨이죠. 또 뭐도 있을까요? 자기가 인생 지금까지 살아오는 상식이 있습니다. 그걸로도 맞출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50%를 알아도 60%, 80%를 채울 수 있다는 얘기죠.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왜 욕심을 내서 100% 다 하려고 합니까? 30페이지 나와서 50% 넘어가야 되는데 뒤에 페이지가 암기가 안 됐을까 봐 괴로워해요. 계속 뒤에 끝까지 완벽하게 암기하고 넘어가는데 뭔가 허전하게 잡힌 것이 없다는 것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완벽한 표, 완벽하게 정리가 된 책, 한눈에 볼 수 있는 거, 그것들만 계속 구합니다. 수단이 수단을 잡아먹죠. 목표를 달성해야 될 수단은 하나만 가지고도 벅찬데 10개, 20개를 계속 늘린단 말이에요. 뭐가 보여요? 장수가 보이죠. 듬성듬성 하더라도 넘어가야 됩니다. 듬성듬성 해도 넘어가야 되는 이유가 뭐죠? 50%는 버려도 된다니까요. 아예 모르고 힘들다 그러면 넘어가 버리세요. 그럼 나머지 50% 가지고 끝없이 돌리세요. 그 시간에 여러 번 돌리는 게 낫잖아요. 그러니까 장수생들이 시험에 오랜 기간 걸쳐도 합격을 못하고 이제 막 시작한 사람들이 4개월, 3개월 만에 합격한 이유가 정해져 있어요. 3개월, 4개월 하는 사람들은 그것에 빨리 합격하는 사람들은 그 정도의 공부만 가지고 시험을 보니까 그래요.
그런데 장수생들은 오랜 시간 거쳐왔던 그 모든 시간들, 그 모든 자료 가지고 시험에 응시하니까 떨어지는 거예요. 그걸 다 요하지 않거든. 근데 그거를 자기는 모른단 말이에요. 뭘 몰라요? 부족하고 모자람이 지나침보다 낫다라고 하는 걸 몰라요. 또 완벽해야 된다. 나는 완벽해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완벽은 없다는 까맣게 잊어버린다니까 완전히 바보가 돼요. 그러니까 시험에 계속 떨어지는 거죠. 공부는 안 되고 뭔가 해도 해도 부족한 것 같고 뭔가 잡히는 것이 없는 것 같고. 근데 이미 합격할 수 있는 것들은 다 머릿속에 있고 손에 있는데 그걸 못 보는 것이죠. 무엇에 가려서? 완벽함에 가려서 못 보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완벽을 버리세요. 그러면 단기 합격을 할 수 있습니다. 장수생이 되는 두 번째는 친구 따라 강남 가는 것입니다. 공부는 자기 스타일대로 해야 되는데 유독히 옆에 사람이나 옆에 환경에 기웃기웃하는 팔랑귀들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시행착오를 겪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장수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동화에도 아버지와 아들이 당나귀를 팔러 시장에 나아가는 것이 있잖아요. 결국은 당나귀를 팔지도 못하고 다른 사람 말 때문에 당나귀까지 물에 빠뜨려버리는 그런 불상사를 맞이하게 되잖아요. 공부도 마찬가지죠. 문제점이 생겼을 때는 자기 자신에서 자기 자신을 돌아다보고 문제점을 찾아야 돼요. 앞에서 얘기했듯이 내가 지나침이 많지 않는가, 너무 완벽을 추구하지 않는가 라고 하는 것을 찾아야 되는데, 외적인 환경, 친구들, 옆에 공부하는 사람들을 쳐다보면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모든 것을 또 내가 껴안게 되기 때문에 지나침에 지나침을 더해서 너무 해야 될 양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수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버려야 됩니다. 시험에서도 한두 문제 이상한 문제가 나와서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한두 문제 이상한 문제들은 시험장에 가서 응시하는 사람들의 전체적인 마음을 흔들려고 하는 것이지 한두 문제를 몰라서 떨어뜨린 그게 아니에요. 평균치를 맞추기 위해서 60점에서 80점까지 평균치를 맞추다 보니 기본적인 것만 계속 내다 보면 다 60, 80 맞으니까 60점, 80점대 암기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흔들리는 문제, 흔들려서 떨어뜨리려고 하는 문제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속으면 안 되는데 그것 때문에 떨어졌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50%를 공부해서 가지고 들어간 3개월, 4개월짜리 수험생들은 합격하고 나오는데 2년, 3년 100%, 200% 공부해서 들어간 사람들은 떨어진단 말이에요. 떨어져서 나와서 떨어지는 원인을 찾는단 말이에요. 아, 내가 한두 문제 때문에 떨어졌구나. 이 문제 때문에 떨어졌구나. 그럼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선생님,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책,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친구를 또 찾게 되는 거예요. 그만큼의 공부양이 늘어나는 겁니다. 지나침이 지나침이 또 되는 거예요. 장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자료들을 보세요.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지식들을 보세요. 암기하는 지식들을 보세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옆에 사람도 물어보는 거 전부 답해 줄 수 있어요. 전부 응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본인은 시험에서 떨어집니다. 왜? 그거가 시험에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것 때문에 시험에 떨어지지 않는 건데 새로운 문제, 새롭게 엉뚱하게 나온 문제를 계속 덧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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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만 공부하기 때문이죠. 기존의 50%, 60%, 80% 그것만 하면 되는 것인데 계속 늘리는 것입니다. 이게 외부에서 친구 따라서 따라가는 것입니다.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됩니다. 조선시대 선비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림이 개 그림이라고 합니다. 서로에게 개 그림 선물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이때 개는 멍멍이 개가 아니고요. 민물이나 바다에 사는 옆으로 가는 개를 얘기합니다. 왜 그걸 좋아했을까요? 사람들은 전부 다 앞으로 가고 모든 사람들이 앞으로 걸어가는데 개 본인만 옆으로 기어갑니다. 누가 뭘 해도 나는 내 길을 가겠다 하는 본인의 의지와 절개를 표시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개 그림을 선물하고 좋아했던 것이죠. 공부하는 수험생 여러분, 장수생이 되지 않으려면 개를 사랑해야 됩니다. 개처럼 돼야 됩니다. 옆으로 가셔. 자기만의 스타일. 누가 뭐래도 나는 내 길을 간다. 그렇게 가야 됩니다. 비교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팔랑귀가 돼서는 절대로 안 되고 문제점을 본인에서 찾으세요.
부족해서가 아니라 넘쳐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완벽을 추구하다 보니 그렇게 되는 것이에요. 그 사람도, 수험생 여러분도 똑같이 부족한 존재입니다. 부족함을 알아야 돼요. 완벽한 게 없다니까요. 부족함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장수의 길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장수생이 되는 세 번째는 학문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보는 시험은 암기를 요하는 것이고 사실적인 것을 토해내는 것, 읽고 토해내는 것을 요하는 것이지 깊이 있고 넓은 학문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학문처럼 연구할 것이 아니라 내게 주어진 것들을 암기하는 요령을 찾아서 암기해야 됩니다. 그 요령을 찾는 거예요. 그런데 학문하는 것처럼 고뇌하고 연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암기의 요령을 찾아야 됩니다. 학문적으로 연구하면 장수가 되고 암기 요령을 찾으면 단기 합격을 갈 수 있습니다. 요령을 찾으세요. 암기 요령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모든 사람들이 암기 방법들을 다 각자가 고안을 하니까 그 고안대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자기만의 스타일대로 가야 됩니다. 그 옆에 사람이 얘기해 주는 것은 하나의 참고 자료죠. 오, 저렇게들 또 암기하는구나. 그럼 나만의 스타일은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걸 연구해라는 것이죠. 여러 가지 방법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학생은 4개월 만에 합격하는 학생이 있었는데요. 4개월. 그 학생은 공부를 아주 집중적으로 오랫동안 끈질기게 엉덩이를 박치고 하질 않았어요. 그럼 어떻게 했느냐? 순간에 집중을 했던 겁니다. 순간에 집중을 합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보기에서는 많이 노는 것 같아요. 근데 순간적으로 집중을 합니다. 어떻게? 화장실 갈 때 자기 책상에 쪽지 하나를 써준 가운데 하나를 뽑아요. 그걸 갖고 갑니다. 그럼 그 쪽지가 뭐가 있냐 봤더니 암기해야 될 내용의 목차와 일부의 줄거리가 되어 있어요. 그걸 보고 목차를 암기하면서 갔다가 옵니다. 또 앉아서 놀아요. 또 잠깐 옮겨갈 때도 하나 뽑아서 합니다. 순간에 집중을 한 것이죠. 거기에 쪽지를 이용했던 겁니다. 번갯불에 콩 볶아 먹듯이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엉덩이를 오래 붙이고 시간을 오래 가졌다고 해서 결코 암기가 잘 되질 않아요.
암기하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 있지만 그 가운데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있다면 집중을 해서 보는 거잖아요. 집중. 그 집중은 장시간에 하는 사람도 있고 짧게 짧게 해야 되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자신만의 스타일대로. 그 요령을 찾아요. 그 사람은 순간순간에 집중을 했다. 방법을 찾아냈죠. 그리고 쪽지를 이용했다. 대단하잖아요. 4개월 만에 합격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암기해야 될 때 자기가 필요 없다라고 하는 걸 과감히 찢어버려요. 다 찢어버리고 X 표시를 합니다. 나머지 X 표시가 안 되고 안 찍힌 거 그것만 가지고 보는 거예요. 그것만 딸랑딸랑 딸랑딸랑 암기하는 것이죠. 또 어떤 사람은 그림화 해놓은 것입니다. 1에서부터 2까지 쭉 점으로 이어진 사람도 있습니다. 방법을 찾아내야 돼요. 순식간에 내가 봤던 거를 시험장에 가서 물어보면 토해내는 그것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또 이런 것도 있겠죠. 그러니까 어느 하나를 어느 것에 묶어놔 가지고 연상을 해서 이렇게 그런 말이 나오면 딸랑 답을 찾아내는 그런 방법들을 많이 고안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참고인은 몇 명이 필요할까? 뭐 이런 문제가 있었을 때, 참고인은 몇 해 동안 놔줘야 될까? 이런 문제 있을 때, 참고인이, 그럼 2가 생각나니까 아, 2구나. 참고인이 무조건 2구나. 참고인 나오면 2. 이런 식으로 뭔가 묶어서 암기요령을 찾아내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만의 독특한 암기요령을 찾아내야 된다는 것이죠. 학문적인 연구가 아닙니다. 근데 전통적으로 암기 능력이 뛰어나신 분들, 타고나신 분들이 나는 이렇게 공부했어라고 전달하는 것들을 보면 아, 정말 감탄스럽게 그지없어요. 존경스럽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은 우리한테 적용이 안 됩니다. 우리같이 멍청하고 이렇게 암기 능력이 멍청하다는 건 암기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암기 능력이 없는 사람들은 그런 게 힘듭니다. 그러니까 본인만의 방법을 찾아내야 된다. 그 가운데서도 공통적으로 누구에게나 다 통할 수 있는 암기의 요령 가운데 하나가 공통적인 사항이 말하고 쓰고 가르치기다라는 것이죠. 말하고 읽고 가르치기. 이건 공통적인 사항이니까 해보세요.
뭘 할 때 입을 꼭 다물고 있지 말고 말을 해보세요. 그러면 암기가 잘 됩니다. 우리 학교 다닐 때 영어를 배웠던 걸 생각을 해보세요. 영어 선생님은 영어를 가르칠 때 앞에서 계속 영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영어를 잘해요. 근데 우리는 앉아가지고 선생님 얘기하는 걸 듣고 적기 때문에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근데 말이 잘 됐던 때가 있어요. 말이 잘 됐던 것도 있습니다. 그게 어느 것이냐 그러면 중학교 1학년 때나 초등학교 때 배웠던 인사말 있잖아요. How are you? 그럼 뭐라고 그러죠? I'm fine. Thank you. 그러잖아요. 이건 말하지 않으면 툭툭툭툭 튀어나옵니다. 해봤기 때문에 그러죠. 말을 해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우스갯소리 소리로 미국 가서 드라이브 운전하다가 차가 뒤집혀서 차에 깔렸는데 119를 911이죠. 911을 불러서 대원이 왔는데 상태를 묻잖아요. 차에 깔려 있으니까 How are you? 그러면 나 차에 깔려 있으니까 죽을 것 같으니까 빨리 꺼내주세요. 이래야 되는데 How are you? 그러니까 반사적으로 I'm fine, thank you 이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911 대원이 가버렸다는 우스갯소리 소리도 있잖아요. 말이 그렇게 암기를 잘 시켜준다는 얘기입니다. 말을 하세요. 말을 하세요. 또 쓰세요. 쓰면 손은 제2의 뇌라잖아요. 이게 머릿속에 전달을 해줍니다. 뭘 통해서? 눈을 통해서. 뭘 통해서? 감각을 통해서. 그러니까 한 번 하는 것이 세 번의 암기 효과를 낼 수 있으니까 꼭 써봐라 라는 겁니다. 꼭 쓰세요. 그럼 정리가 돼요. 또 쓰고 쓰면 또 정리도 됩니다. 꼭 쓰세요. 세 번째는 가르쳐라 라는 것이죠. 영어로 teaching is learning. 가르치는 것이 배우는 것이다. 많이 들어보셨죠? 가르치면 수십 배의 내가 암기했던 효과를 냅니다. 그래서 저도 한 30년 강의를 했습니다만 앞에서 강의하는 내용을 여러 번 하다 보면 내가 이해를 못한 것을 말을 하면서 가르치면서도 이해가 돼요. 암기도 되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강의하게 되면 책 없이 나름대로 강의를 합니다. 암기가 돼 있으니까 자다가도 몇 페이지 강의해 그럼 강의합니다. 가르쳐 봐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한 내용을 누군가에 가르치려면 방법들을 여러 가지 동원해 보세요. 내가 가르칠 사람이 없다 그러면 거울을 보고 가르쳐 보세요. 지나가는 개를 앉혀놓고 가르쳐 보세요. 이리 와봐라. 너 죄형법정주의가 뭔지 아니? 멍멍한 새끼야. 고양이 새끼야. 불러서 하세요. 어머니 아버지 불러놓고 하세요. 어머니 아버지 이리 오세요. 죄형법정주의가 뭔지 내가 강의하겠습니다. 하세요.
Teaching is learning. 그러니까 우리가 스터디를 하잖아요. 스터디를 할 때도 열심히 준비해서 쫑알거린 사람은 합격을 합니다. 근데 준 내용을 그대로 받아쓰고 그것만 가지고 하는 사람들은 떨어져요. 이유가 뭘까요? 티칭을 안 했기 때문에 러닝이 안 되는 것입니다. 가르치세요. 계속 가르치시기 바랍니다. 가르치는 방법은 벽을 보고 얘기해도 되고, 지나가는 개를 붙들어 놓고 얘기해도 되고, 엄마 아버지를 붙들어 놓고 얘기를 해도 되고, 어린애를 붙들어 놓고 식물한테 얘기를 해도 됩니다. 그게 암기를 하는데 가장 좋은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방법인 것 같아요. 다 그렇게 인정을 합니다. 자, 암기를 해야 되는 요령을 찾아내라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요령을 찾아내야 됩니다. 그러면 반드시 성공합니다. 장수생이 되는 세 가지 방법, 세 가지 길을 요약하면서 이 강의를, 이 대화를 마치려고 합니다. 머릿속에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장수생이 되는 첫 번째, 네, 너무 완벽을 추구한다. 콧구멍도 코딱지를 뗄 때도 완벽하게 떼기 위해서 콧구멍을 계속 찔러보세요. 피 나와요. 귓구멍 파세요. 빵꾸나요. 완벽하게 추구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빈틈을 주세요. 50%만 해도 됩니다. 듬성듬성 했어요. 그래도 압니다. 두 번째는요, 자기만의 스타일, 개가 되란 얘기죠. 친구 따라 강남 가면 안 됩니다. 나만의 스타일대로 하세요. 문제점을 나한테 찾으세요. 아셨죠? 늘리지 마세요. 세 번째, 암기입니다. 시험은 암기지 학문이 아니다. 학문 똥꼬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다. 암기를 요하는 것이지 파고들어라 라는 게 아니에요. 요령을 찾으세요. 각자 방법대로 찾으시되 공통적으로 누구에게나 쓸 수 있는 암기 요령은 말하고 쓰고 가르쳐라 라는 것입니다. 저하고 대화를 나누신 여러분들은 4개월 만에, 3개월 만에 목표 달성을 하실 수 있고 해야 됩니다. 왜? 저는 30년 동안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3개월, 4개월 만에 합격하는 학생들을 배출해 왔습니다. 본인들의 능력대로 했지만 나는 그 학생들을 봤다는 것이죠. 목격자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단기간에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